자, 있습니다. More than 이상. 100만, 1000만, 억, 7억이죠. 7억. 7억. 7억 개 이상의 cell phone, 휴대전화가 있다는 얘기죠. 휴대전화는 어떤 전화? 오늘날 used, 사용되는 되겠습니다. 어디에서? 미국에서. 오늘날 미국에서 사용되는 휴대전화가 7억, 7억 개보다 더 많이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at least 뭐 최소한 이런 얘기죠. 최소한 적어도 1억 4천만 개의 이 전화기 사용자들이 abandon 버리는 거네. 그들의 current phone 되겠습니다. 현재의 전화기를 이 버리다 버리다 버려버리는 거야. 현재의 전화기를 버린다는 얘기죠. 되겠습니다. For a new phone 되겠습니다. 아, 때문에. 뭐 때문에? 새로운 전화기 때문에 이런 얘기죠. 14에서 18개월마다 또는 당 14에서 18개월마다 새로운 전화기 때문에 현재 전화기를 버리고 있습니다. 네, 버릴 것입니다. 자, 나는 one of those people. 자, who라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은 아닙니다. 어떤 사람? Just, must have, must 반드시, have 가져야만 해, 최신의 이런 뜻이죠. 최신의 전화기를 가져야만 한다. 꼭 반드시 가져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 한 명은 아닙니다. 그죠? 사실 말이야. 실제로 사실 말이야. 나는 내 전화기를 사용한다. 언제까지 사용할 거냐면 배터리가 no longer 더 이상 오지 않다. 자, hold good charge 되겠습니다. 잘 충전되다 이런 뜻입니다. 그러니까 charge가 충전이거든. 충전. hold가 잡고 있는 거야. 유지하는 거야. 그래서 충전을 잡고 있어. 그래서 충전되다는 뜻입니다. 잘 충전되지 않을 때까지. At that point, 그때, 그때가 때다. It's time. time. 때다 이런 얘기죠. At that time. 그 시점에서. 그 시점이 time, 그 시점이 때다 이런 얘기죠. 뭐 할 때? 바꿀 때다는 얘기죠. 그래서 나는 figure 어떻게 하냐면 이 생각하는 거야. 뭐뭐라고 생각하는 거야. 판단하는 거야.
접속사 that 생각되죠. I'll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. Replacement 교체. 교체 배터리를 get. 구입하는 거야. Get. 이 얻다라는 뜻인데 의미가 여러 가지죠. 여기서 구입하는 거겠지. 그래서 나는 교체형 배터리를 구입 한다 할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. 그런 얘기죠. 이렇게 figure 판단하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런데 말이에요. I am told, be told 수동태입니다. Tell이 말하죠. 말하는 건데 수동이니까 듣는 거야. 난 듣고 있어. 뭐라고 듣고 있냐면 배터리는 더 이상 be made, 만들어지다 라는 뜻이죠. Be made, 만들어져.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아요. 그리고 말이에요. 그리고 말이에요. 그 전화기도 be manufactured, 제조되다, 제조되다. 제조가 되지 않아요. 제작되지 않아요. 왜냐면요. There's newer technology. 있기 때문이죠. 더 새로운 기술이 있기 때문이죠. 더 나은 기능이 있기 때문이죠. 어디에 있을까요? 최신의 핸드폰에. 자, 그것은 typical, 전형적인 justification, 정당화입니다. 그죠? 내가 들은 얘기죠. 이게 바로 이 that이잖아. That. 요까지. 이게 바로 뭐야? 정당화란 얘기죠. 자, 그 전화기는 심지어 that 부사입니다. 그렇게 old, 오래된 것도 아니야. 아마도 a little over one year. 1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over가 넘은 거야. A little 약간. 1년 조금 넘은 것 같은데. 나는 단지 하나의 예입니다. 예, 사례, 예일 뿐입니다. 자, 당신은 imagine 할 수 있습니까? 상상을 할 수 있겠어요? 얼마나 많은 셀 수 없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게 될까? 그 똑같은 시나리오를 가지게 될지 상상할 수 있겠어요? 똑같은 시나리오가 뭔지 알죠? 얼마 남지 않은 핸드폰을 못 쓰게 되는 바로 그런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.
이거죠, 이거. Same scenario. 그죠? 조금 사용한 핸드폰 더 이상 사용 못하는 거죠. 이 경우가 되겠어요. 조금밖에 사용 안 했는데도 이제 쓰면 안 된다라는 얘기 들었을 때 그 얘기를 얘기하는 겁니다. No wonder 되겠습니다. No wonder, 놀랍지 않다. 자, 놀랍지 않다. 않다. 당연하다는 얘기죠. 뭐 이런 뜻입니다. 당연합니다. 전화기라는 것이 no wonder에 대생략된 거죠. 접속사. 자, 이 휴대전화라는 것이 take the lead 되겠습니다. 자, lead 가져갔어요. lead 선두를. 그죠? lead가 선두거든. 그래서 이렇게 선두에 있다. 맨 앞에 있다는 얘기죠. When it comes to. 자, when it comes to 뭐뭇에 관하여. 이 쓰레기. 자, 전자 쓰레기. E가 electronic을 얘기하는 건데 전자 쓰레기에 관하여 선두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게 아니다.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